그 나태주 시인의 다시 중학생에게라고 하는 그 사랑받는 시가 있습니다. 이 시는 한 중학생이 이렇게 거절감을 경험한 그 중학생을 떠올리면서 쓴 시라고 말합니다. 이 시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어, 사람이 길을 가다 보면 버스를 놓칠 때가 있단다. 잘못한 일도 없이 버스를 놓치듯 힘든 일 당할 때가 있단다. 그럴 때마다 아이야, 잊지 말아라. 다음에도 버스는 오고 그 다음에 오는 버스가 때로는 더 좋을 수도 있다는 것을. 어떠한 경우라도 아이야, 너 자신을 사랑하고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이 너 자신임을 잊지 말아라. 여러분, 자녀들이 어려운 일을 닦을 때 얼마나 힘듭니까? 그때마다 포기하거나 돌아가지 말고 기다리고 또 어떤 경우라도 자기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잊지 말라고 이렇게 격려를 하고 있습니다. 이 나태주 시인의 따님인 그 남인의 교수가 이 시에 대한 해설을 이렇게 했습니다. 이런 말은 젊은 친구들에게는 들을 수 없는 말입니다. 기회도 놓쳐보고 낭패도 경험해보고 실패도 해본 어른들에게서 들을 수 있는 말입니다. 한 번의 실패로 낙심하더라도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사실을 아이에게 알려주세요. 쓰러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심어주세요. 아이가 못 믿는다면 곁에서 계속 이야기해 주세요. 그것이 바로 어른의 중요한 일입니다. 이 시는 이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 어른들도 되게 좋아하는 시거든요. 근데 왜 이 시가 어른들이 좋아할까 보니까 뭐 어른들도 기회도 놓치고 실패를 경험하지만 또 여전히 계속 또 실패를 경험하다 보면 이 어른들도 일어날 힘이 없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마다 이런 시가 굉장히 위로와 힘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명언 중에 최고의 날은 아직 오지 않았다, 이런 명언이 있거든요. 그리스도인들은 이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는 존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이 이 최고의 날이 아직 오지 않았다는 것을 정말 믿고 이 어려움에 찾아올 때마다 기다릴 수 있다면 사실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 시간에는 이삭의 가족을 좀 살펴보면서 또 우리의 가정, 또 우리 다음 세대를 좀 생각하면 좋겠는데, 에서가 이제 사냥을 하고 집에 피곤한 몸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이제 붉은 어떤 음식을 요리를 하고 있었는데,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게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여기서의 이제 이 죽은 사실 한국 사람들이 먹는 죽은 아니고요. 중동 요리인데 그냥 한국식으로 번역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야곱의 행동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야곱이 지금 뭔가 의도적으로 에서를 위해서 요리를 하고 있었을까요? 아니면 야곱이 요, 요리를 하고 있는데 그 때마침 그 에서가 찾아온 것일까요? 둘 다 해석이 가능한데 전 야곱이 의도적으로 지금 에서를 위해서 요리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서 이제 죽을 끓인다, 이 끓이다, 요리한다는 이 단어가 이 사냥꾼이라는 단어랑 발음이 되게 비슷합니다. 야곱이 지금 요리를 하고 있다는 것은 지금 사냥을 하고 있는 거예요. 뭘 사냥합니까? 야곱은 에서가 가지고 있는 그 장자권을 빼앗기 위해서 지금 요리를 하면서 지금 에서를 지금 사냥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서의 몸이 되게 붉었거든요. 근데 야곱이 지금 붉은 음식을 준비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야곱이 치밀하게 계획해서 준비하고 있는 행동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에서와 야곱을 이렇게 묘사하는 내용이 있는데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에서는 경험이 많은 사냥꾼이어서 주로 밖에서 생활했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어서 이제 장막에 거주했다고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제가 수 예배 때도 이걸 한번 언급을 했었는데 이 본문에 사용된 야곱을 설명하는 조용한 이런 이 단어가 성경에서 우리 본문에서만 조용한으로 번역이 됩니다. 보통 성경에서 이 단어는 온전한, 흠이 없는 이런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단어가 좀 사람에게 사용될 때 욥에게는 온전한 사람 이렇게 번역이 됐고 이제 노아에게도 이 단어가 사용이 되거든요. 창세기 육 장 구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여기 보면 노아는 완전한 사람이다. 이 단어가 조용한 그런 같은 단어인데 야곱의 이미지랑 뭐 온전한, 흠이 없는 이런 단어가 좀 어울리지도 않고, 아까 본문에서 야곱은 주로 밖에서 활동하는 외향적인 측면을, 야곱은 집에서 거주하는 내향적인 측면을 좀 강조하면서 그래서 조용한 이렇게 번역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단어가 지금 원래 자주 사용되는 온전한이라는 의미로 번역을 해도 의미는 사실 통할 수가 있습니다. 이 온전한이라는 의미를 두 가지 의미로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사실 욥이나 노아나 경건한 사람이죠. 근데 이게 도덕적으로 흠이 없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은혜로 온전한 사람이죠.
지금 우리도 온전하지 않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온전한 사람으로 하나님께 여김을 받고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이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온전한 사람이라는 의미로서 사실 이렇게 번역을 해도 의미는 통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조용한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동사형으로는 성취하다, 완성하다 이런 의미거든요. 야곱의 어떤 도덕적인 온전함이 아니고 자기가 목표한 바를 반드시 이루려는 온전함, 이런 의미로서의 의미로 해석이 가능하죠. 야곱은 자기가 목표한 바를 반드시 성취하려는 사람이죠. 그래서 자기가 목표한 바를 이루기 위해서 지금 장막에 거주하면서 뭐예요? 형의 장자권을 빼앗기 위해서 요리를 하고 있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야곱이 성취지향적인 사람으로서 장막에 거주했다고 번역을 해도 사실 오늘 본문의 의미는 해석이 됩니다. 야곱과 이 에서의 대화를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 두 사람의 대화를 통해서 또 우리 자신과 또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세워야 될지를 좀 발견할 수 있는데 오늘 그 내용을 두 가지 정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다음 세대를 살리려면 첫 번째, 이 경쟁을 넘어서 공동체를 추구하는 삶입니다. 경쟁을 넘어 공동체를 추구하는 삶. 이 에서와 야곱의 대화를 자세히 보시면 이 쌍둥이가 굉장한 이 경쟁심을 갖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에서가 들에서 사냥을 하고 또 피곤한 채 집에 들어왔습니다. 야곱이 이제 붉은 음식을 요리하고 있는데 에서가 그 음식을 이제 달라고 하거든요. 그럼 여러분, 이 상황에서 우리가 자녀들이 이런 상황에서 대화를 나눈다면 어떤 대화를 기대를 합니까? 형이 되게 맛있는 냄새가 나네. 그 마, 맛있는 음식이 뭐야? 그러면서 아, 내가 너무 배고픈데 그 음식을 좀 나눠줄 수 있어? 그럼 보통 동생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아, 형이 배고프구나. 같이 먹자. 우리가 보통 이런 대화를 <laughs> 기대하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대화는 그런 대화가 아니에요. 에서의 말의 뉘앙스 이런 거예요. 나 너무 피곤한데 그 붉은 것 이를 갖고 와봐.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럼 여러분, 야곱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일 절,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이 말은 어떤 뉘앙스냐면 이 음식 먹고 싶으면 형의 장자권 오늘 나한테 넘겨, 이런 말이에요. 이 표현이 명령형, 지시형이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두 사람의 대화를 살펴보면 뭔가 배려하고 따뜻한 관계가 아니고 무시하고 거래하는 관계예요. 에서는 야곱을 무시하고 야곱은 형을 이기려고 합니다. 그럼 에서와 야곱은 왜 이런 관계를 갖게 되었을까요? 사실 인간이 뭐 죄성이 있으니까 죄성을 가진 태어난 인간이 이러한 모습을 갖는 것은 뭐 자연스러운 모습일 수 있는데, 오늘 성경을 보면 이 부모에 대한 언급을 중간에 하거든요. 이 부모의 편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팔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이 부모의 편애는 이 자녀의 경쟁 관계를 부추깁니다. 이삭은 에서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합니다. 이 말을 사실 뒤집어 보면 에서는 어머니 리브가의 사랑을 목말라 하고 야곱은 아버지 이삭의 사랑을 목말라 했습니다. 에서는 어머니의 사랑을 받고 있는 야곱을 질투하고 야곱은 아버지의 사랑을 받는 에서를 질투하죠. 그래서 이삭과 리브가 또 에서와 야곱, 이 가정을 보게 되면 어떤 뭔가 유대감이나 어떤 공동체의 그런 결속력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마치 서로 이겨야만 살아남는 그런 경쟁사회의 모습을 갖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민주사회는 경쟁사회거든요. 제가 전에 전도서 말씀을 할 때 이 경쟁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이 경쟁에 대해서 이 긍정적인 면으로 보는 사람도 있고 이 부정적으로 면으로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면 이런 거죠. 사람이 경쟁이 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경쟁이 있어야 되는데 이 경쟁이 없으면 목표도 잃고 무기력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의 경쟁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기도 하고, 부정적인 관점에서도 이런 거죠. 너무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뭐예요? 삶이 피폐해지는 거예요. 학교나 회사에서 서로 비교하고 경쟁하다 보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습니까? 정치에도 경쟁이 있죠. 경제에도 경쟁이 있죠. 교육에도 경쟁이 있죠. 스포츠에도 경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쟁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측면에서 긍정적인 요소도 있고 부정적인 요소도 사실 있습니다. 제가 이 내용을 좀 묵상하다가 그 프로야구가 생각이 났어요. 한국 프로야구의 한화, 몇 년 동안 계속 꼴찌를 하고 있는데 지금도 꼴찌를 하고 있더라고요. 한화는 참 겸손해요. 승리를 계속 양보하잖아요. 이 치열한 경쟁 스포츠 사회에서 이 경쟁을 초월한 팀이거든요. 아마 한화 선수들은 되게 힘들 텐데 저 이 과정에서 한화 팬들에 대한 그 감동을 제가 받습니다. 이 계속 꼴찌를 하는데 얼마나 여러분 끝까지 믿고 응원하고 있습니까? 누군가를 응원한다면 한화 팬들처럼. 우리 자녀들이 뭔가 좀 결과물 잘 나오지 않을 때 한화 팬들을 생각하셔서 끝까지 응원하고 격려를 좀 해줘야 됩니다.
그 로세토 효과라는 용어가 있거든요. 그 이탈리아에서 미국으로 이주해 온 사람들이 그 펜실베니아의 로세토 마을에 정착을 하는데, 이 로세토 마을 사람들은 인근에 있는 다른 마을에 비해서 이 심장 질환으로 죽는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또 놀라운 건 뭐냐면 이 심장병에 좋지 않다고 하는 이 기름진 음식도 많이 먹고요. 술과 담배도 많이 즐겼습니다. 그래서 울프 또 부른 박사가 이 로세토 마을 사람들이 왜 이렇게 심장 질환이 없는가를 오랜 시간에 걸쳐서 연구한 결과 의학적인 결과인데 이 공동체 힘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됐어요. 이 가족 간의 유대감, 이웃들과의 그런 친밀감이 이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이 심장 질환을 거의 걸리지 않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 스트레스와의 건강과의 관계 속에서 이 공동체가 갖는 힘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는 중요한 결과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 공동체라는 게 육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영적인 건강이 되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려면, 우리가 영적으로 정말 잘 건강하게 성장하려면 이 공동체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저는 이 내용을 좀 묵상하면서 수지예본교회 모든 가정마다 또 우리 공동체 모든 모임마다 이런 공, 이 공동체의 유대감, 이 공동체의 친밀감을 좀 경험하면 좋겠다는 소망을 갖게 됐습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이 이 공동체를 맛볼 때 정서적인 안정감도 누리고 또 성, 뭐 영적인 성장도 잘 되고 또 어려운 일을 만날 때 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힘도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수지예본교회가 이런 영적 로세토 마을과 같은 이런 공동체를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주면 좋겠다는 소망을 갖게 됩니다. 이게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다음 세대를 살리려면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충동을 극복하는 삶입니다. 충동을 극복하는 삶. 이 에서나 야곱의 이 공통점이 있는데 충동적인 삶이에요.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일 절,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에서가 지금 배고픔을 참지 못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죽게 되었다고 말해요. 한국말 중에 배고파 죽겠다는 말이 있거든요. 한국 사람들이 어떤 참지 못하고 급한 성격을 표현하는 그런 표현인데, 제가 며칠 동안 금식해 본 결과 우리는 며칠 동안 굶어도 안 죽거든요. 사실 며칠 굶으면 죽, 죽을 것 같은 그런 느낌과 생각은 들어요. 근데 우리 사람이 잘 안 죽습니다.
그리고 사실 좀 더 견디면 배고픔이 없는 단계도 오거든요. 근데 에서는 이 식욕, 먹고 싶은 이 본능을 참지 못하고 내가 거의 죽게 됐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에서만 충동적인 사람이 아니고 야곱도 충동적인 사람이에요. 어떤 측면에서 야곱이 충동적인 사람입니까? 야곱은 자기가 목표한 것을 자기의 방식대로 이루는 사람이거든요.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내가 얻고 싶은 것은 내가 반드시 얻겠다. 그걸 고집하고 그걸 주장하는 사람이에요. 이게 성경적으로 이제 충동적인 삶이라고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그 성경은 이런 충동적인 삶을 이제 정욕이라고 보통 표현을 쓰는데, 이 브루스 바바라 톰슨이라는 분이 이 정욕과 사랑을 비교하면서 이렇게 표현했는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정욕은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원하는 것을 반드시 쟁취하고 말지만
사랑은 어떤 희생을 치르고서라도 기꺼이 내줍니다. 그래서
정욕에 눈이 먼 나머지 거칠고 단기적인 충동에 이끌리게 되면 바람직한 관계 정립에 필요한 민감하고 장기적인 목표를 놓치게 되기가 쉽습니다. 사랑은 자신을 희생하면서 기꺼이 내어주는 사랑이라고 말하고, 정욕은 뭐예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쟁취하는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정욕, 충동적인 것이 왜 문제가 됩니까? 자기가 목표한 것을 이루려 하다 보니까 더 중요한 장기적인 것들을 놓친다는 거예요. 바로 이 에서가 바로 그러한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로마서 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제가 전에 그 인간은 욕망하는 존재라고 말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욕망하는 존재로 만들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궁극적으로 뭘 욕망하는 존재는 하나님을 욕망하는 존재거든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욕망하지 않으면 다른 걸 욕망하게 됐죠. 다른 것을 욕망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됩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욕망대로 내버려 두셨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은 이 욕망의 대상을 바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욕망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다른 것들을 조절할 수 있는 힘이 생겼는데, 근데 우리도 여전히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더 사랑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도 이 충동적인 삶에서 자유롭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어떻게 보면 이 충동적인 삶을 절제하고 그것을 제어하는 훈련을 하는 삶이 어떻게 매일매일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프랑스 최고의 철학자라고 불리는 그 로랑스 드빌레르 교수의 모든 삶은 흐른다라고 하는 에세이를 보게 되면 이 책은 바다와 이제 삶을 연결해서 묵상한 글인데, 이 책에서 그 라틴어 오티움과 네고티움이라는 단어를 설명하거든요. 오티움이라는 건 뭐냐면 유자적함, negotium은 분주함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럼 otium이라는 게 뭐냐면 비생산적인 활동을 통해서 자기 마음과 정신을 갈고 닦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독서, 묵상, 친구와의 대화 이런 거예요. negotium은 뭐냐면 뭔가 이루기 위해서 바쁜 스케줄을 통해서 뭔가 이루려는 삶, 이런 거를 이제 negotium이라고 하는데, 저자가 뭘 강조하냐면 현대인들이 뭐예요? Otium, 유자적한 삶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현대인들은 휴가를 가져도 은퇴를 해도 주말에 시간이 있어도 이 negotium, 굉장히 바쁜 삶을 산다는 거예요. 이 휴가를 의미하는 이 vacance라는 단어는 라틴어 vacare에서 왔거든요. 이 vacare의 의미가 뭐냐면 아무것도 없는 상태, 이제 비어있는 상태, 자유로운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담당자가 없을 때 공석이라는 말을 쓰잖아요. 이때 사용되는 형용사가 vacant이거든요. 저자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바캉스를 제대로 즐기려면 철저히 혼자여야 한다. 주변을 비우고 요청, 부탁, 질문에서도 벗어나 자신이 존재하는 것을 느끼게 해주는 것에만 집중해야 된다. 또 나를 보는 타인의 시선에서도 벗어나야 된다. 평소 우리가 나 자신보다 더 신경 쓰고 두려워하는 타인의 시선 말이다. 한국 사람들이 여러분 휴가 때 얼마나 바쁩니까? 휴가 기간에 막 가는 곳도 너무 많고 뭐 바닷가를 가더라도 가만히 있지 않잖아요. 뭐 액티비티도 많이 하고, 이 자녀가 어릴수록 부모는 엄청나게 아이들을 위해서 열심히 놀아줘야 되거든요. 한국 사람들이 휴가 때 더 피곤해요. 근데 여러분 서양 사람들은 휴가가 좀 달라요. 뭐 한국보다 휴가도 길기도 하지만 때로 한 달, 두 달을 별로 이동 안 해요. 한 장소에 머물면서 계속 거기서 보내요. 계획도 없이. 진짜 바캉스를 즐기거든요. 아까 그 바캉스를 뜻하는 그 vacare라는 단어가 비운다는 단어인데, 기독교는 단순히 어떤 비우는 거에만 포커스를 맞추지 않죠. 예. 우리의 생각, 복잡한 생각을 다 내려놓고 뭘로 채웁니까? 하나님의 임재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는 것. 이게 어떻게 보면 진짜 영적인 바카레의 시간인데, 제가 여러 번 강조했던 것처럼 우리 매일매일 이 영적 바카레의 시간이 필요해요. 매일 아침이나 저녁이나 어떻게 보면 가족의 방해를 받지 않는 그런 시간을 확보하셔야 돼요. 그리고 정기적으로 그런 시간을 가지셔야 됩니다. 제 분당을 사역할 때 이찬수 목사님께서 휴가 얘기를 하시면서 항상 강조했던 게 뭐냐면, 이 가족과의 보내는 시간과 홀로 있는 시간, 이 두 가지를 구분해서 반드시 가지라는 얘기를 여러 번 강조하셨거든요. 영적 바카레의 시간을 강조하는 거죠. 대학 때 제가 그 금요 철야의 기도가 있었는데 그 retreat이라고 말했거든요. 이 retreat이라는 단어가 이제 물러서다, 철회하다 이런 의미도 있고 피난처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거든요. 바쁜 일상에서 물러나서 뭐예요? 이 피난처, 이 주님께 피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도 영적 박해의 시간이 필요해요. 자기의 활동을 멈추고 자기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꾸는 그런 훈련을 가져야 돼요. 그래야 우리 자녀들이 이 충동적인 사회에서 그걸 이길 수 있는 힘을 갖지 않겠습니까? 이 시간 없이 어떻게 자녀들이 이 시대에서 그 모든 그 세상 유혹을 어떻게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영적 박해의 시간을 갖도록 부모가 도와줘야 돼요. 우리 자신과 이 자녀를 잘 세우려면 하나님께 홀로 갖는 시간, 이 공동체의 이 시간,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한데 이 공동체의 시간과 하나님 앞에 홀로 갖는 시간을 이 가지기 위해서는 중요한 영적인 동기가 좀 필요하거든요. 이 에서의 모습을 통해서 그거 하나를 찾을 수가 있는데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사 절인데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다. 사실 이 단어는 더 강한 단어예요. 이 경멸하다는 단어, 무시한다는 단어거든요. 여러분, 에서의 행동을 보십시오. 자기의 장자권을 팔고 배고픔을 견디지 못해서 먹고 마시고 일어나 갔어요. 동사가 네 개가 연속되고 있거든요. 이거 뭘 강조하는 겁니까? 여러분, 이 장자권을 판다고 했을 때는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이게 뭘 의미하는지. 근데 여러분, 이 에서의 행동을 보게 되면 생각 없어요. 본능적으로 배고프니까 먹고 마시고 일어나 갔다. 충동적인 삶이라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요즘에 여러분 장자권이 별로 의미가 없지만 여러분 그 당시에 이 장자권은 엄청난 특권이거든요. 이거를 여러분 이렇게 쉽게 포기하는 에서의 삶이 사실 이상할 정도로, 신기할 정도로 이 에서의 행동은 이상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후에 에서의 행동을 보면 가늠이 되는 게 있어요. 이 에서는 이 야곱과의 대화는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냥 아빠로부터 기도만 받으면 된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 나중에 보게 되면 이 아버지 이삭을 찾아가서 계속 축복해달라고 막 떼를 쓰며 매달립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느니라. 에서가 여러분 영적인 자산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을 때 얼마나 많은 것을 잃어버렸는지를 히브리서 저자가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에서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여러분 이삭과 리브가의 삶을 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본문 이후를 보게 되면 이삭과 리브가의 행동도 되게 이상해요. 이 에서와 야곱 행동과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게 왜 좀 의구심이 되냐면 이삭과 리브가는 결혼한 다음에 자녀가 없었어요. 이십 년 동안 자녀가 없었거든요. 여러분, 그때 이삭과 리브가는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그 결핍이 있잖아요. 이 결핍이 있으니까 이 부모는 이 결핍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 영적 박할의 시간을 가졌거든요. 근데 그 이유는 사실 자세히 나오지 않으니까 잘 모르겠는데 이 결핍이 채워진 이후로는 이 영적인 박할의 시간을 안 가졌던 것 같아요. 그냥 이 가정의 모습을 보면 뭔가 이 영적인 중요한 것을 놓치고 사는 그런 모습을 계속 말과 행동을 통해서 보여주거든요. 우리가 영적인 자산을 소중히 여길 때야만 하나님과 홀로 갖는 시간과 이 공동체의 시간을 다 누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내용을 좀 묵상하면서 삼위 하나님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님은 함께 존재하시면서 서로 능력이 같으시거든요. 서로 능력이 같으신데 경쟁하지 않으세요. 서로 사랑하고 섬기세요. 그리고 그 공동체가 너무 좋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 공동체를 물려주셨어요. 그 공동체의 은혜를 누리라고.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창조한 천사들 있죠? 이 천사들이 하나님과 경쟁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과 대적하다가 쫓겨나잖아요. 이 타락한 천사가 억울하니까 아담과 하와를 유혹을 해요. 뭐라고 유혹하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으라고. 그럼 하나님처럼 된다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과 경쟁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의 자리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그 유혹에 넘어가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경쟁을 해서 이길 수 있습니까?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 이 실수 때문에 인간의 역사가 어떻습니까? 서로 경쟁하며 서로 죽이고 분열하고 인간의 역사가 아픈 역사가 됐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걸 회복시키려고 경쟁이 아닌 자기 희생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제자들이 서로 높은 자리를 막 싸울 때 경쟁이 아니고도 승리할 수 있는 삶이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길을 걷는 존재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선물, 이 복음을 소중히 여기면서 이 하나님 앞에서 홀로 서는 은혜, 또 이 공동체의 은혜를 누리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